녹내장. 그럼 백내장은 사람 많이 알고 있는데 백내장은 뭐 국민병이라고 보면 됩니다. 백내장은 60세면 60%, 70세면 70%, 80세면 80%가 녹내장을 앓는다는 통계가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통계가 그렇게 <laughs> 나와 있는 건데, 녹내장은 우리가 약물, 당뇨로 인해서도 많이 생기고 우리가 계속 먹어대는 약으로 인해서 특히 스테로이드제, 염증이 잘 생기는 분들, 또 뼈가 관절이 약해서 맞는 부신피질 호르몬제, 뼈주사, 또 뭐 코로나 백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주사나 약으로 인해서 또 녹내장이 생길 수가 있고, 또 스트레스, 우리는 스트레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 받고 산다. 근데 현대인들이 스트레스는 정신적인 스트레스, 육체적 스트레스, 약물, 주사로 인한 스트레스, 또 외상타박, 추락, 교통사고로 인한 스트레스, 환경적 스트레스, 자기의 감정적 스트레스, 또 기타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원인이 아닙니다. 병의 원인이 스트레스라고 그러는데 스트레스 안 받고 살 수는 없어요 라는 말을 하는데, 스트레스는 바람과 같은 겁니다. 바람. 우리 바람을 풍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풍. 그래서 신체에서 떠는 증상이 왔을 때 풍기가 있다고 합니다. 머리를 떤다던가 손을 떤다던가 그럴 때 풍기가 온다고 그러고, 또 머리에 가서 혈관이 맥히거나 터지는 것을 머리 중풍, 풍에 맞았다. 눈에 가서 혈관이 맥히거나 망막에 있는 동맥이나 정맥 모세혈관이 맥히거나 터지는 것을 눈 중풍, 눈이 풍에 맞았다. 또 심장에 갑자기 심근경색이 와서 쓰러지거나 협심증으로 와서 콱 맥혀서 쓰러지는 것을 심풍, 심장이 풍에 맞았다. 바람에 맞았다는 얘기입니다. 바람. 근데 바람이 강해도 자기가 세면, 뿌리 깊은 나무, 나무가 크면 웬만한 바람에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나무가 가늘고 병들고 약하면 조그마한 바람에도 흔들리고 뿌리가 뽑혀버리고. 그럼 바람이 원인이겠습니까? 나무가 원인이겠습니까? 내가 원인이겠습니까? 내가 약하면 심신, 몸과 마음이 약하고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서 자꾸 스테로이드제, 뭐 부신피질 호르몬제, 무좀약, 무슨 뼈주사, 뭐 코로나 백신, 뭐 이렇게 자꾸 주사나 약을 좋아하는 자기의 습관, 그것도 습관입니다. 습관입니다. 무조건 아프면 내 신체에서 60조의 세포가 얘기하는 겁니다. 아, pain, 아, 아프다. No pain, no gain. 아픔을 통해서 너의 면역력이 강해지는 거야. No pain, no gain. Pain이 없으면 아, 아프니까 약 먹어야 돼. 진통제 먹어야 돼. 두통, 치통, 개보린에 생리통에 약을 먹어야 돼. 아프다는 얘기는 피가 엉겨 있나 보다. 피가 순환이 안 되는 거 보다. 내가 좀 쉬어야 되겠다.
심신을 쉬어야 되겠다. 아프면 푹 쉬고 따뜻하게 하고 따뜻한 물 먹고 자기 신체를 보호해주고 면역력을 키워주고, 그래도 안 될 때 잠시 약의 힘을 빌리는 겁니다. 약으로 치료하는 게 아니라 약의 힘을 빌리는 거. 한약은 자연의 약재니까 괜찮지만 인공의 약재인 양약은 자꾸 먹고 지속적에 먹고 과다한 약을 먹고 습관적으로 먹으면 무슨 일이 생길 줄 누가 압니까? 일단 스테로이드제로 인한 발생되는 큰 부작용은 녹내장, 백내장의 원인이 되고 중심성 망막염의 원인이 되고 또 그런 것들이 쌓여서 여러 가지 질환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녹내장도 스테로이드가 원인이 됩니다. 포도막염으로 인해서 스테로이드를 과다하게 쓰다 보면 안압이 오르고 각막이 붓고 녹내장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쓰지 못하게 되면 면역 억제제라는 걸 씁니다. 왜냐하면 자가면역 질환은 면역의 과도한 항진, 내가 나를 공격하는 거니까 면역을 확 줄여버립니다. 면역을 억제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면역이 약해지니까 질환이 더 잘 생깁니다. 염증이 잘 생깁니다. 염증 때문에 포도막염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써야 되는데 그걸 쓰면 안압이 오르고, 그래서 면역 억제제를 쓰게 되면 또 포도막염이 더 잘 생기고, 그래서 피를 맑게 하는 거, 그 한약으로는 피를 맑게 하는 건 청열해독, 열과 독소를 없애면서 피를 맑게 하는 걸 씁니다. 한약으로 뭐 스테로이드 쓰나요? 라는 문의가 오는데, 한약은 스테로이드라는 그런 개념으로 출발하는 게 아니라 혈관 내에 있는 열과 독소를 배출하면서 이수, 소변을, 수분을 밖으로 배출해서 안압이 오르지 않게 하고 안방수가 잘 배출되도록 하고 이수 명목, 눈을 맑게 하는 그런 효과를 냅니다. 신경, 녹내장은 안압과 신경 두 가지가 큰 문제고, 또 뭐 염증성도 있고, 염증성이 포도막염 같은 경우는 그 염증을 같이 치료해야 되고, 약물성 같은 경우는 약물을 끊으면서 스테로이드를 끊으면서 또 치료해야 되고, 또 외상으로 인한 경우는 어혈을 엉긴 피, 어혈을 치료하면서 또 치료해야 되고, 당뇨로 인한 녹내장, 당뇨 망막병증으로 인한 녹내장, 신생혈관성 녹내장 같은 경우는 신생혈관에 대한 노폐물을 없애고 당뇨를 또 억제하면서 녹내장을 치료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원인과 함께 녹내장을 치료해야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녹내장인 경우는 안압을 내리고 신경을 튼튼하게 합니다. 신경을 튼튼하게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경으로 혈액 공급이 잘 되고 동맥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을 잘하고 정맥을 통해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잘 배출해야 되는데, 동맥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이 가지 못하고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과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되지 않으면 신경이 죽어갑니다. 사람 몸은 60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60조의 세포는 피를 먹고 삽니다. 피가 건강하면 세포가 건강합니다. 근데 피는 그냥 순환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몸이 있다고 몸이 그냥 움직이지 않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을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곤함을 느낀다 그러면 기운이 약하다. 스트레스로 가슴이 답답하고 신경을 쓴다 그러면 기가 막힌다. 아, 기가 막혀 죽겠네. 기가 막히면 피가 안 돌면서 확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기가 막히면 죽는 겁니다. 기가 약하면 에너지가 순환이 안 되면서 피가 엉기거나 찌꺼기가 많아지거나 순환이 안 되는 겁니다. 눈에 있는 시신경, 망막에 있는 시신경 쪽으로 혈액 공급이 잘 안 되게 되면 시신경이 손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혈액 공급을 잘 되기 위해서 신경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쪽으로, 시신경 쪽으로 혈액 공급이 잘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에너지가 강하고 에너지가 막힘이 없어야 됩니다. 에너지가 강하고 막힘이 없으려면 내 안에 수호천사가 강해야 됩니다. 우리 몸에는 항상 음과 양이 있습니다. 자연의 모든 거에는 음과 양이 있습니다. 형체가 있으면 에너지가 있고, 선이 있으면 악이 있고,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고, 음과 양의 성질이 있습니다. 내 안을 지켜주는 수호천사, 바로 한몸일체입니다. 바로 뒤쪽에는 나를 병들게 하는 악마, 앞쪽에는 나를 지켜주는 수호천사. 그래서 우리가 눈을 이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방법을 씁니다. 에너지 충전은 잠자면서 충전이 되는데 그걸로 병들게 되면 잠이 안 옵니다. 그러니까 낮에 수시로 눈을 감고 양 손바닥 여기 중심 부위가 눈동자가 되게끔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상상을 합니다. 나의 수호천사가 눈을 명쾌하게 한다. 눈을 밝고 상쾌하게 한다. 나의 수호천사가 눈을 명쾌하게 한다. 근데 수호천사는 생각이나 말로 자라지 않습니다. 나를 지켜주는 수호천사는 감사와 사랑과 기쁨, 행복, 이 에너지를 먹고 천사가 커집니다. 천국의 언어를 쓸 때 천사가 커집니다. 천사는 천국에 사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의 언어를 써야 됩니다. 천국의 주파수, 천국의 진동수를 보내줘야 됩니다. 라디오를 이렇게 음악을 들으려면 주파수를 맞춰야 되듯이 내가 상상을 하면서 행복과 감사와 기쁨과 사랑을 자꾸 이 우주에서, 그 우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움의 에너지, 증오의 에너지, 병든 에너지가 있고 기쁨과 사랑, 행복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막 섞여 있습니다. 우주에. 한 가지만 있다면 그냥 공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반대가 있기 때문에 천사라고 합니다. 천사가 있기 위해서는 악마가 있어야 되고 악마가 있기 위해서는 천사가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남자가 있기 위해서는 여자가 있어야지, 만약에 남자만 있고 여자가 없다 그러면 남자라는 용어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아, 사람이야. 그냥 사람이다. 반대가 있어야지 존재가 있는 거예요. 이 앞면이 있어야지 뒷면이라는 게 있는데 앞면 없이 그냥 이렇게 하나만 있다 그러면 이 앞면 뒷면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수호천사와 이 악마는 서로 같은 몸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코로 우주에 있는, 공기 중에 있는 감사와 사랑, 기쁨, 풍요의 에너지를 자꾸 코로 받아들여서 수호천사를 키워줘야 됩니다. 눈을 감고 근무 중에 잠깐 시간 날 때 10초, 20초, 30초, 1분, 2분, 그거는 이제 호흡 명상이라고도 합니다. 감사 명상. 명상이라는 것은 자기 생각을 끊고 자기가 원하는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것. 명상하는 겁니다. 에너지도 넣어주면서 명상. 우리가 이렇게 얼굴 헬스하는 걸 웃음 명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근육을 움직여서 웃어요 라는 게 아니라 웃으면서 근육이 어느 쪽까지 올라갔는지, 근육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이 근육을 통해서 내 뇌 속에 엔돌핀, 세로토닌이 분비되는 상태를 상상하는 것. 그것을 웃음 명상이라고 합니다. 현재의 감각을 끊고 나를 관찰하는 것. 웃는 나를 관찰하는 제3의 나. 내가 나를 볼 수 없지 않습니까? 내가 거울을 통해서만 볼 수 있지, 거울을 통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는 내가 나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육체의 나를 바라보는 정신의 나, 에너지의 나, 입자를 바라보는 에너지의 나, 나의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또 근육으로 인해서 호르몬의 변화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또 시신경적으로 혈액 공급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를 상상하면서 그 힘을 키워가는 겁니다. E equal MC제곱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에너지는 질량과 속도의 제곱에 의해서 같다. E equal. 근데 E는 M입니다. M. 질량이 있으면 에너지가 있습니다. 물론 속도가 빠르면 힘이 더 세집니다. 권투를 칠 때 서서히 치는 거와 팍팍팍 속도가 빨라지면 에너지가 더 세집니다. 그렇지만 움직이지 않아도 에너지가 다 있습니다. 형체가 있으면 에너지가 있습니다. 에너지가 해당되는 것이 생각과 마음입니다.
몸이 형체는 고체지만 에너지는 기체입니다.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사람이 죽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체는 사라져도 기체화돼서 다시 반복돼서 다시 산다는 거. 물이 끓어져서 기체로 변해서 수증기로 돼서 구름으로 올라갔지만 물의 형태는 다시 구름에서 다시 또 비가 내려서 다시 내려온다는 거. 사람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체는 사라져도 기체화돼서 다시 반복되는 것이 윤회 사상입니다. 이번 생에 쌓았던 업, 이번 생에 쌓았던 업이 똑같이 내가 기억은 다음 생에 기억은 못하지만 똑같이 나한테 내공으로 쌓여온다는 것. 어릴 때 태어날 때 운동을 못하는 아이, 약한 아이, 두려움이 많은 아이로 태어났다면 권투를 해서 나이가 먹어서는 누구보다도 강한 사람, 누구보다도 센 사람, 누구보다도 이길 수 있는 사람으로 자기가 생을 마친다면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약한 존재로 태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운동하는 형체는 없어져도 운동하는 에너지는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번 생에 내가 쌓았던 것, 물질적인 것은 없어져도 에너지적인 것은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어나서 잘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쟤는 운동을 잘해, 쟤는 머리가 좋아, 쟤는 그림을 잘 그려. 전생에 그만큼 많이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특별하게 잘하는 겁니다. 이번 생에 내가 부족한 것 있다면 지금 해야지 물이 돼서 기체가 돼서 구름이 돼서 다시 또 물로 다시 비로 다시 또 내려온 뜻이 사람이 돼서 죽어서 기체가 다시 또 돌고 돈다는 게 큰 깨달음을 얻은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윤회. 우리는 윤회하는 존재다. 그래서 현재의 노력이 불필요한 게 아니라 반복된다는 것. 그것을 업이라고 그러고 까르마라고 그러고, 그 업은 결국 내가 지은 대로 선업을 쌓으면 내가 행복이 올 거고, 악업을 쌓으면 내가 자꾸 나쁜 일만 생기는 불행이 오는 것은 인과 응보, 인연의 법칙이라 보시면, 인연과 결과라기보다는 인연이 그렇게 맺어졌기 때문에 반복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좋은 인연을 쌓는 것, 그것은 건강과 행복의 큰 요소다 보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